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뭐 이번 주에 뭐 마가 꼈는지 뭐 오늘도 진짜 번호표를 뒤집어서 가면은 주력을 먹었을 것 같은데 뭐 진짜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에요. 뭐 니들이 뒤집어서 가보시던가 진짜로. 제가 일부러 반대로 적진 않습니다. 그치, 그치. 뭐 진짜 올해 마가 꼈나봐요. 올해가 아니라 이번 주에. 지난주에는 그렇게 잘 맞고 잘 올킬이 됐는데 이번 주에는 앞에서 심란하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일부러 뒤집어서 적을 수는 없잖아 얘들아. 니네들 알아서 하고. 뭐 세탁기를 돌리러 가야 되는데 내가 이번 주가 오늘부터 해가지고 3일 5번 남았거든요. 5번 중에 한 3번은 맞춰야 세탁이 되는데 자가 세탁이 쉽지가 않네요. 피존이 없습니다. 피존이 없어. 세탁은 스스로 하고 싶은데 세탁에 자신이 없네요. 드럼 세탁기 폭발할 것 같네요. 어떻게 세탁하러 가봅시다. 물부 그래도 내일 이렇게 오버에 울고 오버에 눈물을 흘리는데도 또 오버를 갔습니다. 저란 오버충이란. 씨발 어떻게 오버 찍는 것마다 언더가 뜨죠? 한 점 씨발 맨날 한 경기씩. 최근에는 1회 2점 내고 점수 안 나기가 유행인가요? 예. 아, 눈물이 또르르 흐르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마이 그래도 일은 해야죠. 예, 씨발 나도 후불제였으면 하루 정도 쉬고 싶은데 런하고. 예, 그치? 쉬고 싶은데 배불러 로페즈는 아니지만 예, 받았으니까 일은 해야죠. 예. 그치 그치. 아, 뭐 가기 싫으시면 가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그치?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예. 이 새끼 요새 컨디션 안 좋네? 연패 끊을 때 가야지 하고 기다리시던가 알아서 오늘은 되겠지 마인드로 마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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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 마틴 조지시던가요. 예. 저도 이제 모르겠습니다. 예. 눈물이 또로록 흐르네요. 예. 마이애미 대 급스. 어제 있던 경기죠. 오늘 취소가 됐고. 근데 어제보다 기준점이 올랐습니다. 그 뜻은 바람이 인아웃으로 분다는 소리예요. 리글리 벨더가. 어째 말해서 바람이 불었을 때 공에 힘이 없으면 못 버팁니다. 타이온 좆됐습니다. 복귀전인데 바람이 반대로 분다? 일단 비상등 켜야 돼요. 퍽은 볼질은 존나 하지만 공에 힘은 있습니다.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바람이랑. 예. 어차피 볼질에서 싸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다. 예. 그래서 어제도 마찬가지지만 똑같습니다. 기준점 바뀌고 뭐 상황이 좀 바뀌어도 마이엠프렌의 오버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건 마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느그 천사 에인절스. 귀신같이 어제 또 내가 천사 오버 가니까 트라웃 또 잠잠하고 빠따들이 뭐 라인 드라이브로 잡힌 것도 많지만 운도 없고 어제 좆같이도 점수를 못 냅니다. 내일은 또 신시내티 탁구장으로 가죠. 예. 신시는 TBD인데 로테이션 상으로는 로돌로예요. 러덜러덜 로돌로. 예. 가장 최근 경기에서 그 복귀 전했고 화싹 상대였기 때문에 5이닝 1실점 뭐 10K 정도 찍었습니다. 상대가 화싹이라서 검증이 안 됐어요. 예. 물론 천사도 빠따 떨어지지만 화싹보다 낫습니다. 예. 천사는 솔직히 말해서 최근 페이스 좋았어요. 그리고 강력한 우타자들도 많고. 예.
어제 경기가 좀 유독 안 터진 거지 그 전까지는 그래도 점수는 좀 냈습니다. 특히 장타를 많이 쳐요 최근에. 예. 그래서 내일은 또 오늘 두산이 세탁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천사도 왠지 세탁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역겹지만 내일 귀신같이 홈런 한 두 방 칠 것 같아요. 워드랑 트라웃이랑. 예. 에휴, 오프 한 방 치고 홈런 세 방 봅니다. 예. 아휴, 씨발 이런 세탁을 하는 새끼들을 내가 씨발 맞춰야 되는데 그 전날에 좀 치지. 예. 앤더슨도 두 경기 잘 던지고 한 경기 쌌지만 뭐 다시 엔간하면 평타는 치겠죠. 사실 이 탁구장이 좌완 똥볼러들이 좋은 구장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뭐 둘 다 칠만한데 그래도 내일은 귀신같이 오버가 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탁하겠죠 뭐. 에휴, 어제 좀 치지. 두산 진짜 저 새끼들도 <laughs> 잠실에서 오늘 5회까지 13점 내고 있는 거 보니까 존나 꼴보기 싫네. 어제 저거 라팍에서 반반 냈어도 탁구장에서. 그냥 이기는 게임인데. 그 다음에 보스턴 대 피츠, 베이어 대 내일 TBD가 좀 상당히 많네요. 예. 피츠가 마곤이 아마 부상으로 없을 겁니다. 로테이션에. 그래가지고 내일은 그 작년에 땜빵 치던 프리스터라는 친구가 나올 거예요. 퀸 프리스터. 예. 근데 제가 말했죠. 그 새끼 방어율 7점대입니다. 예. 솔직히 공의 힘도 없고요. 90마일 초반대 중반대 왔다 갔다 하지만 공도 약간 짝대기 직구, 야마모토식 짝대기 직구에다가 브레이킹볼 원툴인데 공에 힘이 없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7점대 찍을 만한 새끼가 7점대 찍은 건데 문제는 뭐냐? 그 7점대를 찍는 새끼가 그 와중에 승우는 좋습니다. 크리스토퍼 산체스랑 승률이 똑같아요. 예. 그만큼 크리스토퍼 산체스가 병신이란 소리죠. 예. 현실적으로 저따구로 던져도 3승 정도씩 먹더라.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운빨이 있습니다. 득점 지원력이 좋아요. 그래서 브라이언 베이어 반반 치킨입니다. 원래 피츠가 이런 스타일한테 강하진 않지만 사실 보스턴도 지금 빠따가 막 그렇게 좋지 않고 불펜이 썩었다 보니까 베이어가 무조건 선발에서 압살을 해놔야 돼요. 프리스터 대 베이어는 베이어가 좀 두 석점 이상은 벌려놓고 불펜에 바톤 터치를 해야 된다. 예. 그런 사이즈 다 감안하면 솔직히 보스턴 역배를 보긴 보는데 예. 피츠 저랑 4대 오지게 안 맞는 친구들이거든요. 예. 쫄보 마냥 풀엔 정도 어제 클불처럼 예. 쥐새끼 마냥 풀엔 정도만 깔짝깔짝 거려 보겠습니다. 예. 온오버 굳이 가라 그러면은 프리스터면 오버가 맞아요. 예. 근데 사실 보스턴이 지금 빠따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그나마 펜웨이니까 저만큼 친 거지 원정 가면은 마치 조성처럼 빠따 심락합니다. 예. 그 다음에 크로셰 대 텀블. 크로셰가 지난 경기에서 제가 조금 구속이 만족스럽지 않게 나왔어요. 신시전에서 물론 한 이닝에 5점을 다 주긴 했지만 삼진도 물론 10개나 잡고 그 이닝 제외하고는 피칭 내용은 나쁘진 않아요. 슬라이더가 좋기 때문에 저 우타자들이 특히 공갈포 새끼들이 위력을 못 발휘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좌타자들은 그냥 좌완 fireballer기 때문에 빡세고 사실은 크로세가 볼질만 안 하면 필라도 치기 어려워요. 필라도 그렇게까지 공격력이 지금 좋은 페이스가 아니라서.
그래서 크루세가 나올 경기가 화싹이 그나마 승률은 괜찮을 겁니다. 예. 비빌 수는 있는데 가장 최근 경기를 화싹 이겼죠. 올 시즌 단 한 번도 연승이 없습니다. 화이트삭스 3승 15패 따리한테 연승을 바라는 게 무리죠. 근데 그렇다면 이길 수 있을지. 예. 그래도 나는 크루세 나온 경기는 화싹 쪽에 그래도 예, 약간이라도 힘을 줘야 된다 봐요. 프렌 정도 보겠습니다. 이것도. 예. 역배는 너무하고 화싹이 너무 못하기 때문에. 예. 그다음 휴지 대 워싱턴. 맥킨지 고어가 잘 던져요. 특히 오클랜드 같은 약팀 상대로 양사 야무지게 하고 왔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근데 휴스턴이 그 애틀란타한테 sweep을 당하는 동안도 그나마 마지막 경기 프리드가 나온 경기가 그나마 빠따가 괜찮았습니다. 그나마 좌완 상대로가 제일 경쟁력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휴스턴 존나 못합니다. 올 시즌. 지금 이미 휴스턴이 진짜 1년에 sweep을 한번 당할까 말까 하는 팀이었거든요. 근데 올해 이미 20경기를 치른 시점에서 두 번의 sweep을 당했습니다. 세 번 당할 뻔했고 심지어. 그 정도로 올해 존나 지금 휴스턴이 안 풀려요. 멤버가 구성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선발들이 개같이 쳐맞는 게 문제긴 하지만 원래는 그걸 빠따로 뒤집고 불펜에서 막아야 되는 팀입니다. 근데 올해는 둘 다 안 돼요. 예. 되게 답답한 시점입니다. 그래도 빠따에 왁구가 있기 때문에 sweep당했기 때문에 이거 약간 화풀이 해야 돼요. 워싱턴 상대로 고어 상대로도 화풀이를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10점 내도 아무도 뭐라 안 할게요. 씹새끼야. 좀 쳐주세요 제발 개새끼 형님들. 게다가 내일 휴스턴 선발 저스틴 벌랜더 리그 최고의 피처 사이영 피처지만 올해 2군 성적 보십시오. 예, 7이닝 13실점하고 왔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리앱 등판은 상태가 안 좋아요. 뭐 박효준한테도 안타 쳐맞고 왔습니다. 근데 그래도 call-up을 했어요. 왜 why? 두 경기나 던졌잖아요. 뭐 리앱 등판인데 두 경기 던지면 됐지 리앱을 뭐 더 합니까? 예. 현실적으로 그냥 클래스가 있고 이름값이 있으니까 올리는 거예요. 가뜩이나 지금 휴스턴이 뭐 발데스도 약간 부상 있고 하니까 예. 아니, 로테이션 비니까 올린 겁니다. 예. 어차피 뭐 브라운 이딴 새끼들 써먹기도 힘들고 더. 예. 아, 그냥 로테이션 비니까 쓴 건데 지금 당장에 벌랜더가 잘 던지기엔 어려워요. 제가 2군 피칭 내용을 보고 왔어요. 예, 영상을 보고 왔는데 <laughs> 39 던지고 힘들어 뒤질라 그러던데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 예. 후스바에서 패스트볼의 위력이 없어요 지금. 원래 그 벌랜더의 패스트볼의 위력이 없어서 하도 그래도 존나 쳐맞는데 그 와중에도 삼진 잡는 공 보면 전부 슬라로 잡았습니다. 예. 그치. 그 와중에도 그래도 슬라는 짬밥이 있으니까 2군에서 그래도 변화구는 통하거든요. 예. <laughs> 죄다 슬라로 잡는데 그 슬라도 사실 제구 하나도 안 되는 슬라예요. 전부 다 약간 높은 쪽에 존에 들어가는 거의 행잉성 슬라인데 마이너 타자들은 그래도 저 정도 공은 못 치더라고요. 예. 근데 패스트볼은 개같이 맞아나가더라. 예. 그만큼 지금 힘이 떨어진 상태의 벌랜더다. 물론 늙어서라기보다는 이 새끼는 막말로 40살이지만 리그 최고의 거의 정령남이기 때문에 예. 나이가 들어서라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 지금은 확실히 폼이 안 좋다. 예. 지금 벌랜더는 그냥 시기가 됐으니까 올라온 친구지 뭐 2군에서 이제 완벽하게 몸을 갖춰서 올라왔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예. 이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휴스턴 승패로 찍기보다는 오버가 낫다는 마인드입니다. 예.
템파 대 양키. 그래서 양키스가 가장 최근에 sweep은 탈출했지만 그날도 9회 역전 안 했으면 못 이겼습니다. 간당간당하게 이겼어요. 예. 마지막에 저지가 못 쳤으면 졌습니다. 예. 현실적으로다가 내일도 슈미트는 못 믿어요. 지금 3점대지만 언제든지 박살날 수 있는 친구고, 예, 템파도 좀 못하긴 합니다. 요새 솔직히 로사리오 말고 타격감이 좋은 친구가 없어요. 예. 아로자네라나 디아즈 같이 해줘야 될 새끼들이 못 해주니까. 예. 솔직히 말해서 알렉산더도 가장 최근 경기 한번 잘 던졌지만 그렇게까지 위력적인 친구는 아니에요. 예. 양키스에 또 우타 거포들이 많기 때문에 내일 또 쫄아서 볼지라고 하면은 이 경기도 장담은 못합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템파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는 양키스가 홈이면 충분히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양키 대 템파가 유독 또 접전이 많이 나오거든요. 타격전도 많이 나오고. 예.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슈미트는 맛대가리가 없는 것 같긴 하다. 예. 그러니까 또이또이한데 오바를 찍자니 이 새끼들이 생각보다 빠따가 최근 득점력이 그르지고. 예. 참 애매해요 얘네들도. 예. 저는 굳이 찍으면 그래서 차라리 오버보다 승을 보겠습니다. 예, 양키스 승. 예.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보일 대 맥킨지. 맥킨지가 이번 시즌 지금 되게 중요한 역할입니다. 클리블랜드가 뭐 지금 라이블리나 뭐 커리 같은 땜빵들도 쓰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팀의 에이스 피처인 셰인 비버가 시즌 아웃이 됐기 때문에 그나마 남아있는 새끼들 중에서 에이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새끼는 이 새끼예요. 근데 이 새끼도 올해 부상 복귀 시즌이다 보니까 지금 상태가 안 좋죠. 3경기에 6.23에다가 가장 큰 거는 맥킨지가 3경기를 던졌는데 삼진이 5개밖에 없습니다. 애초에 뭐 구속이 빠른 친구는 아니에요. 찍어 누르는 친구는 아니지만 그 늘 빠르지 않은 구속 속에서 구위, 구질이 있는 친구거든요. 예. 그렇지. 삼진은 솔직히 한 경기에 5개를 잡아도 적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게 맥킨지인데 뭐 솔직히 말해서 진짜 올해 폼이 안 좋은 것 같다 아직까지는. 예. 솔직히 오클 같은 팀 만나면 그래도 반세탁은 해야 되거든요. 비버 뭐 팔꿈치 예. 토미존 수술 받으러 갔죠. 첫 두 경기 12이닝 20K 무실점 사이영 페이스로 가다가 예. 뒤져버렸습니다. 예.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했던 간에 맥킨지는 내일 세탁은 좀 할 수 있을지언정 완벽한 피칭은 불가능한 폼인 것 같다. 잘 던지면 오삼불고기 봅니다. 그것보다 못 던지면 사망이고요. 그나마 오클랜드라서 그것보다 뭐 처맞을 것 같진 않은데 솔직하게. 예. 보일 같은 친구는 공이 좋아요. 다만 예, 볼질이 심하죠. 100마일 찍는 친구기 때문에 뭐 볼질 어쩔 수 없습니다만 그래서 말해서 클리블랜드가 그래도 뭐 눈야구가 좀 돼요. 최근에 타격 페이스가 좋다 보니까 디트처럼 떠먹여주는데 뱉진 않아요. 이 새끼들이 그나마 최근에 좀 칩니다. 하우크한테 완봉당한 경기 제외하면은 다 어느 정도의 득점력이 있어요. 예. 그렇지. 클블이 그래도 지금 승률이 생각보다 지금 6할 7푼, 6할 8푼 나오는 이유가 의외로 이번 시즌 원래 약간 선발, 불펜, 투수진 왔다 진짜 원툴팀이었는데 올해 빠따가 좀 터집니다. 지금 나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보일 같은 친구들도 몇 점은 낼만하다. 불펜 싸움 가면 다음에 클리블이 유리합니다. 클리블랜드가 유리하기 때문에 뭐 맥킨지만 잘 던지면 승패로 찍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난 지금 맥킨지는 믿지 않는다는 마인드예요. 이 경기도 오버를 가는 게 낫습니다. 둘 다 실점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많이. 예. 오클랜드 승률 근데 왜 이렇게 높나요? 짜증나게. 그 다음에 텍사 대 애틀, 히니 대 세일. 예. 그래서 세일이 가장 최근 경기에서 마이애미한테 패전을 당했습니다. 5실점이나 하면서. 물론 이닝은 잘 먹었지만 실망스럽게 실점을 많이 했어요. 마이애미한테 한 경기 진 대참사죠. 모퉁이는 더 못 던지긴 했지만 그날 경기는 마르셀 오수나 리그 최고의 clutch hitter가 해결을 해줬고요. 예. 현실적으로 세일도 세탁하러 가야죠. 텍사스가 지금 뭐 나쁘지 않은 팀, 강한 팀이긴 합니다만, 예. 뭐 솔직히 말해서 애틀이 홈이고 세일도 이름값 있고 하니까 히니는 솔직히 애틀란타가 팰만하거든요. 예. 히니 올해 상태 안 좋아요. 예. 애틀란타에 불 빠따면 히니는 팰만합니다. 예. 애틀이 또 휴스턴까지 수입하고 하루 휴식하면서 지금 페이스도 좋고요. 예. 텍사스 오늘 디트랑 붙었는데 또 애틀란타 동부원정까지 가야 되면 이틀 연속으로 쉬는 날도 없이 텍사스가 더 피곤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애틀란타의 승을 보는 게 맞지 않나 이 경기는. 예. 볼티 대 켄자. 마시가 저번 볼티전을 되게 잘 던졌습니다만 시점에서 두 번 연속 잘 던진다는 보장은 없어요. 이 친구는 구위가 그렇게 좋은 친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크레머가 켄자전 살짝 어지러웠지만 오히려 이 크레머는 수습이 가능할 수 있어요. 세탁이 가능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난 저번 경기를 잘 던졌지만 이 경기는 볼티 승이 차라리 낫다는 마인드긴 해요. 예. 뭐 팀 수준 차이도 있고 켄자가 슬슬 빠따가 화싹이랑 붙을 때 보면은 슬슬 또 폼이 떨어졌거든요. 예. 그치. 켄자 빠따가 애초에 뭐 존나 미친듯이 돌아가는 빠따 나니까 휴스턴전에서 미친듯이 돌아갔을 뿐이지 잠깐. 예. 그 대신에 켄자는 이렇게 잔잔하다가도 한 번에 빅이닝 터집니다. 그치. 몰빵은 올 시즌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켄자가. 유독 지금 20경기 좀 지난 이 시점에서 봤을 때. 예. 순수 한 번에 그 몰빵 몰아치기는 켄자가 제일 무서운 것 같다. 예. 뭐 그런 위압감은 있어도 마시 정도한테 두 번 털릴 볼티는 아닌 것 같다. 내일 경기는 볼티 승 보겠습니다. 리턴 매치죠. 라이언 대 플라티. 그때는 라이언이 좀 더 잘 던졌지만 결국 불펜 싸움이고요. 예. 내일도 똑같을 것 같아요. 두 번 만난다고 달라지기에는 양팀의 빠따가 썩었어요. 디트로이트가 어제 친 거는 상대가 치니까 그냥 따라간 거고 상대가 못 치면 같이 못 칩니다. 디트가 막 리드를 팡팡 잡는 팀이 아니에요. 디트로이트 팀 진짜 오버 찍기 어제도 진짜 내가 찍었어야 되는데 솔직하게 노에다 대 루키는 찍었어야 되는데 디트란 팀 자체를 진짜 오버를 찍기가 힘들어요. 이 씹새끼들 불펜만 좋아가지고. 불펜 보세요. 방어를 죄다 0점대 1점대입니다. 예. 근데 빠따는 족같이도 못 쳐요. 예. 오늘 많이 쳤잖아요. 내일 또 조라이언. 제가 항상 말하죠.
그 같은 지구에서 그 디트로이트가 절대 못 치는 라인들, 예, 캔자시티가 절대 못 치는 라인들, 이런 약간 정상적인 우완 정통파 구위형 피처만 만나면 디트 캔자는 깨갱합니다. 예. 현실적으로 내일도 조라이언은 잘 던질 것 같은데 미네버타 하는 꼬라지 보세요. 이 새끼들도. 예. 이 새끼들 알버트 수아레즈도 못 털잖아. 예. 이것도 언더 보겠습니다. 기준점은 낮아도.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밀워키 대 앵무새. 밀앵은 항상 좀 변수가 있어요. 유독 특히 앵무새 홈에서 붙을 때 이상하리만큼 접전이 많이 나와요. 예. 저득이든 다득이든 저득이 좀 더 많긴 한데 신기할 정도 이게 라이벌 팀끼리 붙어서 그런가? 페랄타 대 깁슨은 페랄타가 우세가 맞거든요 분명히. 근데 밀워키가 요새 약간 지금 타격에 거품이 꺼졌어요 지금. 예. 한참 미친듯이 뜨겁다가 그 지금 뭐 캔자, 메츠, 밀워키 등등 뭐 존나 뜨겁던 팀들이 대체적으로 좀 다 식었습니다. 일주일을 뜨겁게 달구던 친구들이. 예. 그래서 깁슨도 똥볼이긴 하지만 오히려 밀워키 젊은 타자들 상대로는 낚아먹는 스타일의 깁슨이 나는 좀 먹힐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페랄타야 뭐 엔간하면 잘 던지겠죠. 앵무가 뭐 타격 페이스가 좋은 것도 아니고 솔직하게. 예. 그래서 이것도 귀신같이 약간 또 언더 스멜이 나긴 하는데 굳이 따지면 밀워키 승에 언더 보겠습니다. 그래도 페랄타가 깁슨보단 사람이죠. 예. 근데 이런 거는 주력으로 찍기에는 예, 역사와 전통이 증명합니다. 쉽게 못 이겨요. 예. 이것도 오버충의 마음에 불을 지피는 친구들인데 예. 핸콕 대 허드슨 쿠어스필드? 와, 씨발 내가 최근에 오버로 인생 조지지 않았어도 곧 뒤져도 오버를 찍겠는데? 아, 오버 할당제가 너무 많다 지금. 오버 가로버가 너무 많아. 예. 어차피 시애틀은 쿠어스에서 치는 게 이득이거든요 무조건. 어차피 이 새끼들 연타가 없습니다. 무조건 공갈포로 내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쿠어스에서 넘어갈 거 넘어가고 하면 더 좋아요. 하나씩이라도 더 넘어가잖아요. 어차피 못 칩니다. 연타 못 치기 때문에 예. 넘어갈 거 넘어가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허드슨도 별거 없습니다. 예. 시애틀 입장에서 충분히 칠 수 있는 친구고, 행콕도 가장 최근 경기 세탁한 게 7.98이에요. 예. 콜로라도도 원정에서 병신이지만 예. 그 마지막 원정 경기도 심지어 6점인가 내고 왔어요. 많이 쳤습니다. 예. 원정 콜로 6점이면 일주일치예요. 그래서 홈으로 돌아온 콜로라도는 조금이라도 더 칠 수 있다. 하지만 but 무섭네요. 예. 기준점이 높다. 예, 11.5나 되니까 병신들인 건 맞는데 예. 기준점이 너무 높아서 무섭다. 굳이 찍으면 오버인데 선택은 알아서 하시고.
자, 주니치산 로드리게스 대 왈드론. 왈드론이 아직까지 3점대인 게 존나 신기하긴 하네요. 예. 슬슬 죽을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예. 토랭이나 샌디나 최근 흐름은 비슷합니다. 예. 샌디에이고도 못 칠 땐 더럽게 못 쳐요. 가장 최근 경기 보셨죠? 밀워키 불펜데이 상대로 빵점 내는 고마움 감사합니다만. 예. 저는 솔직히 말해서 또이또이 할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쳐맞아야 될 쪽은 좀 더 왈드론 쪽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샌디가 아시아권 선수들을 많이 영입했잖아요. 투수도 그렇고 바타도 그렇고, 이렇게 좀 일본에서 뛰던 친구들 약간 성향은 샌디 입장에서도 그렇게 뭐 까다롭진 않을 거예요. 까다롭진 않겠지만 뭐 이 새끼가 애초에 이닝도 뭐 길게 못 먹고, 예. 토론토도 불펜 빨리 가동되고 하면 또이또이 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갖고면 사실 쳐야 돼요. 예. 이 새끼들은 8.5겠지? 물 빠따니까. 그죠? 하, 굳이 찍으면 오바인데, 하, 또 방어율이, 요새 내가 오바를 함부로, 저 오바 간 것들도 그나마 변별력도로 외치면서 가는 겁니다. 그치. 아무거나 오바를 가진 않아요, 저도. 그래서 이 경기는 마음은 오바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집탄력이 토론토가 좀 더 좋을 것 같고, 솔직히 왈드론은 쳐맞아야 됩니다. 이거 솔직히 3점대 찍을 새끼 아니에요. 예. 토론토 역배기 때문에 토론토가 정배였으면 안 가지만 역배면 배당값이라도 하게 토론토 역배 보겠습니다. 예. 자, 메츠 대 다저스. 머나야는 좌완이긴 한데 다저스가 못 치는 좌완은 아니에요. 예. 그치. 또 머나야가 또 특히나 뭐 샌디나 샘프 이 늘서부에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다저스 입장에서 많이 만나봤습니다. 많이 만나봤고 뭐 대부분 다 털었어요. 작년에 한 번 정도 제외하고는 대부분 만나면은 머나야는 잘 팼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다저스 지금 워싱턴한테 losing 당할, 홈에서 losing 당할 정도로 병신이거든요. 홈에서 샌디한테도 losing 당했고 sweep은 안 당하지만 경기 내용이 마음에 안 들어요. 예. 베츠랑 오타니가 존나 잘 치는데 따로따로 놀고, 그 솔직히 말해서 3, 4, 5까지 괜찮은데 그 밑에 7, 8, 9번 타선은 누구를 박아놔도 못 칩니다. 지금 화가 날 정도로. 헤이워드가 그리운 게 소름 돋는 사실이에요. 예. 근데 내일 또 좌완이라고 키케, 테일러 억지로 플래툰으로 또 둘 중에 한 놈 쳐봤겠죠. 못 칩니다. 못 쳐요. 예. 씨발 키케랑 테일러랑, 키케 1할다리고 머나야한테, 예. 테일러 2할 오픈, 그나마 사람이긴 하네요. 근데 죄나 씨발 1할다리, 어차피 먼시 넣어도 1할다리 다 1할다리에요. 씨발 어차피 플래툰 돌려도 의미가 없어요. 1할다리 바꾸고 1할다리 넣는 건데 뭔 의미가 있습니까? 돌버츠씨. 내일 또 문제는 야마모토. 예. 분명 리그에서 제일 몸값이 비싼 투수인데 지금 5이닝을 못 넘기고 있죠. 샌디한테만 두 번 까이긴 했는데, 그래서 메츠에 센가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야마모토의 조상격이라고 봐야 되는, 예. 센가가 있기 때문에 센가랑 연습 피칭 작년에 많이 해봤으면 뭐 야마모토도 예, 상대할 만한 할 수도 있죠. 근데 그래도 이 새끼가 클래스가 있고 돈값을 해야 되는데 한 번쯤은 진짜 좀 멋있게 좀 이겨봐라 모토야. 6이닝 무실점 한번 해보자 모토야. 예. 상대 문화야잖아. 다저스가 또 지겠냐 씨부레 하면서 이건 가야 돼. 메츠가 지금 피치 먹고 승률 5할 넘겼잖아. 보신탕 먹고 왔단 말이야. 예. 국저스가 이길 턴이긴 한데 조저스 새끼들이 지난주에 나한테 너무 많은 상처를 줬어요. 시리즈 내내 나한테 큰 상처를 줬기 때문에 앞에는 못 가겠습니다. 무서워요. 이 새끼들 노이로제 걸려요. 예. 중간 정도로 가자. 브릿지 역할로 가자. 브릿지 역할로. 국저스 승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웅장한 매치네요. 둘이 아마 비슷하죠. 둘 다 거의 시즌 시작하기 전에 계약을 했고, 스넬은 제가 말했다시피 rehab 등판을 안 하고, 저 지금 다 지금 뭐 벌랜더나 다른 친구들 지금 오랜만에 오는 친구들 다 rehab 등판에서 똥 싸고 왔거든요. 몽고메리도 마찬가지예요. 2군에서 방어율 10점대인가 그래요. 예. 개같이 처맞고 왔습니다. 근데 스넬은 그걸 안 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1군에서 지금 0승 2패 12.86이가 2군에서 던진 겁니다. 똑같아요. 예. rehab 등판하고 왔는데 지금 12점대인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아직은 모릅니다. 몽고메리도 마찬가지고요. 둘 다 장담을 못해요. 근데 문제는 둘 다 걔 물빠따인 샘프 대 L이라서 이게 걱정이 되는 거지. 내일 둘 다 어지러울 거거든요. 스넬도 지금 구위나 제구가 아직 완벽하지 않고 한 두 경기는 더 던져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렇지. 몽고메리도 1군 첫 등판이기 때문에 예. 그렇지. 몽고메리도 너무 계약을 늦게 했어요. 예. 이 보라스 새끼가 돈 처먹으려고. 예. 그래서 내일은 둘 다 어지러울 건데 그 어지러움 속에서도 카라스코 할까봐 무서운 겁니다. 팀이 물빠따다 보니까. 분명히 완벽할 수는 없어요. 내일 분명히 struggle이 많을 거예요. 둘 다. 근데 둘 다 빠따가 씹새끼다 보니까 예. 그게 걱정이 될 뿐이지 사실은 오바를 찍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이건 오바를 찍어야 되는 게 맞아요. 제가 천추의 한으로 남는 이번 시즌 들어와서 지금 한 달 아직 안 됐죠. 한 3주 정도 됐는데 딱 아쉬운 경기가 두 번 있어요. 갔어야 되는데 못 가서 아쉬운 경기. 스넬이 첫 번째 나왔을 때 그때 워싱턴전이었죠. 트레버 윌리엄스 스넬. 그거 오바를 찍었어야 되는데 예. 제가 5번인가 6번인가로 찍었을 거예요 아마. 그치. 1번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과감하게 쫄아가지고 혹시나 스넬이 씨발 그래서 이 새끼는 사이영 피처니까 혹시나 해서 쫄았는데 가차없이 맞았죠. 예. 그거랑 샘프 대 샌디였나 제프리스 나왔을 때 그냥 탁치고 샌디 찍었어야 되는데 마이클 킹 새끼를 안 믿어가지고 씨발 그때 하필 언오버가 없었어요. 오버가 있었으면 오버를 찍었는데 씨발 그때 주말이라서 승패만 있었다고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두 번에 딱 한이 남습니다. 나머지는 솔직하게 아까운 건 없어요. 예. 어쨌든 이 경기는 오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기 전에 추천해 좀 한 번씩 눌러주고 나가시고요. 아휴, 렉 걸린다, 렉 걸려.